아, 이거를 연결을 해.
잘 나와?
어.
니네한테 임마 하나 줄게.
야야야야, 찌끈이 얼굴도 나오게 하고 있어 지금.
찌까니, 찌까니, 찌까니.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찌까니예요?
찌끈이에요? 찌끈이 찍었어.
이렇게.
아따 가라.
이걸 연결해.
뭘 연결해?
이렇게.
연결해주라고? 그래.
어.
이거 뭘래?
여기 나도 넣는 거 같아.
어, 그냥 여기다.
오, 오, 잘하는데?
한 번 더.
네.
오.
그쪽.
아.
오케이. 오.
근데 여기서 약간 힘을 줘야 되려나?
봤어.
졸라 어렵네?
어.
못 봤어. 와, 이거 존나 힘드네.
이거
어, 힘들어. 못하겠어. 어.
이거 나와도 돼?
저기도 하나 있어.
이게 뭐니?
응, 됐다.
나 역대급으로 빨리 했는데 지금?
졸라 빨리 했어.
찌까이 너무 팬데요. 응.
이쪽으로 이렇게 걸어가 볼게.
그러네. 똑같이 나오네.
왜?
좀 앉아있어야지.
깨까니? 네. 네.
시간이 시작.
이거 해야지.
응? 안, 안 하네. 트레이드마크 안 하네.
근데?
보여줄라 했는데.
그게 뭔데?
신나가 잘못했을 때 하면은
존나 귀여운데.
엉덩이 이리야.
존나 좋은데? 야, 존나 좋은데?
나 너무 해보자.
나 올라, 올라가 봐. 존나 좋아.
존나 편해?
존나 편해. 가자. 어, 아, 진짜.
오, 미안해.
어, 치과인 놀랐죠? 괜찮아.
응, 수고하.
미안해, 미안해. 아, 됐어, 이제. 별, 있네? 어디 있지?
어, 좋아. 야, 이게 날 지킨다고?
응?
어떻게 진짜.
어때요?
오. 야, 이것도 괜찮다. 앉을만해.
어, 그거 편해.
어, 근데 엉덩이 좀 나오는데?
분위기 어때?
어, 괜찮다.
오졌어? 괜찮지? 지금 분위기? 야, 나 그럼 김치찌개 만들고 있을게.
어. 음.
대박? 이 젓가락이 잘 안 돼.
오케이, 고생했구만.
자,
야.
야, 술, 뭐지? 잔 좀 줘라.
일단,
술 따라줄게.
어.
어, 나 이거 한 먹어야
야, 야, 어제 마, 막걸리 마신 여파를 몰아서.
어.
야, 하나 더 있어.
응.
야, 찌개 맛있겠다.
찌개, 아, 물, 물. 우리 물 이거 시원하게 먹어야 하잖아.
응.
있어야 하잖아.
그러니까 얼음, 아, 얼음이.
우선 짠 하자.
짠부터 해?
응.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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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하고 물 좀 줄래?
그러니까 물 있어야 돼.
어, 짠.
자.
물 없으면 안 돼. 아, 먹어볼까?
맛있겠다.
오, 오. 아,
어. 아, 진짜 맛있을 것 같아. 항정살 먼저 먹어보겠어요?
맛있어?
맛있어?
미쳤어?
야,
네.
존나 맛있어.
대박이야?
얘 여기 찍어 먹으면 안 돼?
찍어도 돼? 나 멀어가지고. 어, 항정?
음.
미쳤어.
나와 함께 양파쌈을 드실 분?
와, 미쳤어.
이렇게. 다음에 이렇게. 나오니?
많이 먹어라.
잘 먹게.
안 먹을까?
야, 근데 이거를
음.
응.
앞접시가 있었으면 좋겠어, 진짜.
너무 없어서?
이거를 어떻게 먹냐? 잠깐만, 이거를.
앞접시를
넌 파채에다가 이거 해. 앞접시.
그래?
응, 해도 돼.
가져올게, 그러면. 그래, 가져오면 되잖아.
응, 그러긴 하지.
야, 버섯.
나
이렇게. 아, 항정살? 다 올려? 하나, 둘, 셋.
어.
짠. 아. 보여? 오호.
지방분해 좋아.
음. 뭐야, 이건?
응?
어, 이것도 구워 먹으면 맛있어.
이것만 먹어?
응.
찌까지 잘 나와?
어, 달라.
<laughs> 우리 찌까니 미모야, 미모.
귀엽게, 귀엽게 나와. 제일 구석에서.
모델. 그녀는 피곤하다. 아니, 얘 꿈벅꿈벅 하는 것도 다 찍히겠네? <laughs>
갑자기 우리 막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얘가 꿈뻑꿈뻑 하다가 옆에서 막, 막 엄마 박수 치니까 이래가지고 막 놀라는 거 아니야?
자고 있어.
<laughs> 뛰쳐나갔잖아 또. 예민해가지고.
예민하고.
나 때문에 나왔어.
으이구 으이구 이놈.
너무 예민해, 너는. 어쩜 그렇게 동글동글하니 귀엽게 생겼니, 이 새끼야.
안녕. 반가워.
네가 나 이뻐해준다고? 갑자기 입이 막 달랑달랑 벌어지네. 벌어져, 벌려져. 네가 날 이뻐해준다고? 좋아.
우리도 한 잔씩.
다음에는 진짜 저 얼음팩을 하나 가져와야겠다.
그래, 얼음 필수다 이거.
어, 우리 생각 못했네.
내가 봤을 때.
진짜. 근데 좋은 게 뭔지 알아?
뭐?
이렇게 돼서 너무 좋아.
아, 선풍기?
이것도 있고. 춥 덥지가 않아.
근데 이거 어디에 연결했어? 나, 나 방금 나 왜 이게 지금 잠깐만 어디에 연결했지? 이 생각하고 있었어.
음,
대박, 너 이거 설명하는 거 그거 아니야?
그거야.
소름.
소름이지?
개멋있다. 저기 가서 구경하고 와야지. 이거 실물로 영접하는 거는.
소름이지, 진짜.
와, 진짜 어쩐지 왜 사무실에서 쓰는 게 여기 있나?
우와. 좋다.
그치?
뭐야?
왜?
원래 이거 하나만 이렇게 있는 거야?
어.
니 막 이것저것 연결 졸라 했잖아.
그게 첫 번째 거, 이게 두 번째 거.
와.
일부러 그냥.
아니, 이 새끼 돈 존나 썼네.
아, 돈 존나 쓰네.
<laughs> 돈만 존나 썼네.
아니, 돈 썼다고 말하지 말고 알아본 거에서 칭찬을 해줘.
어. 알았어, 알았어.
와, 대박이다.
이것저것 알아봤지.
있네, 딱 이거 하나라서 아주 그냥
그치?
찌까냐.
간편하잖아.
찌까냐.
괜찮네.
짠.
자, 짠.
이제 흥 좀 올라온다.
나도 인지 좀 올라왔어. 개 까불고 있어, 그래.
니네 그 까붐을 보여줘.
그게 쉽게 나오는 게 아니야.
<clears throat> 미안하지만 아직 내가, 내가 안 올라왔어. <laughs>
어제, 어제 여파가 아직 살짝 강했어. 술은 주량껏 적당히.
음.
어, 적당히 드세요.
이렇게.
저, 저처럼 난리 나요?
계속 밀고 가야 돼. 뭐 이것저것 다 나와가지고.
<laughs>
<laughs>
색깔이 막 이렇게 사람 같아. 얘가 흰자가 이렇게, 이렇게 보면 이렇게 눈치 보면 사람 같아. 사람처럼 이렇게 눈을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어? 윙크했어, 나한테.
윙크가 아니라 졸려서 그래요. 꿈뻑이요.
아, 그래요? 진짜 조용하다.
야, 착각하지 마. 남자 안 좋아해.
음. 조용히 해. 얘가 착해. 얘가 온순한 아이야. 난 졸린다. 자라.
사람아 짖어라. 개는 잘난다.
음. 나는 잘난다. 괜히 놀러 왔다. 할아버지랑 있을걸.
내일 얘기하자.
<laughs> 어, 할아버지랑 있으면 간식이라도 주지. 너희는 뭘 주냐.
우리는 현실적인 걸 주지. 고기.
음.
근데 이렇게 찍다가
음.
이걸 언제까지 찍어? 배설이 다 날 때까지?
응. 그냥 계속 돌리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이게 몇 시간 내내 얘가 다른 사람들은 막 열 시간 찍어가지고 그걸 편집을 짧게 해야 하잖아.
얼마나 가 이게? 응.
그래서 거기서 계속 그 열 시간 동안 계속 보면서 그래서 오래 걸리는 거야. 삼 일 내내, 삼 일 동안 열 시간을 볼 수 없잖아. 하루 종일. 그러니까 오늘 세 시간 해가지고 거기서 건지고 건지고 다음날 세 시간 또 편집해서 건지고 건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십 분, 십오 분을 자르는 거야.
응. 응.
음.
그러니까 얼마나 이거 막노동이야.
맞아.
맞지?
어, 벌레 왔다. 잡았다.
그니까 명장면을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고된 삶을 살고 있겠어.
그래. 이게 그냥 잠깐 찍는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이런 애들이 힘든 거야. 캠핑 이런 거.
응, 응.
<laughs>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이 힘든 거지.
뭔 소리야 이거?
여기, 여기.
가스?
아,
예, 예.
아, 저, 저, 아, 소세지구나.
가스 소리야?
응.
나 순간 뭐 잘못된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음.
근데 니네 왜 먹는다면서 이제 슬슬 안 먹어?
배불러.
난 배는 안 부르는데 천천히 먹고 있어. 술이랑 같이 먹으려고.
나는 좀 배가 불러. 왜냐면 나는 솔직히 말해서 아까 소불고기 먹었다 했잖아.
응, 응.
너희 오기 전에 솔직히 내가 왜 늦은 줄 알아?
왜?
아빠가 비빔밥 먹는다는 거야.
너 뭐 먹었지?
어, 비빔밥 먹었어. 비빔밥 한 그릇 먹었어.
그럴 것 같았어.
비빔밥 한 그릇 먹었어. 존나 배불러. 비빔밥을 그냥 비벼, 아니 오랜만에 오이지랑 막 여러 가지 넣어갖고 비볐는데 왜 이렇게 맛있냐? 내가 엄마한테 계란 두 개 넣으라 했거든? 계란 두 개 넣어서 먹으니까 존나 배가 부른 거야.
야, 반숙했어?
반숙이었지.
필수지.
존나 맛있었다고.
아니, 넌, 너는 나오기 전에 맨날 뭘 먹고 나와.
야.
미안해.
뭘,
야, 혹시 찍고 있어, 지금?
어, 뭘 먹고 나오고.
야, 나 여기 쌈장 여기 안에 넣어서 먹는 스킬 발견했잖아.
음.
오케이, 그렇게 하면 먹으면 맛있대.
맛있는 건 아니고 편해. <laughs> 쟤는 내가 쳐다보는 거 알까?
카메라?
어.
카메라가 널 쳐다보는 거 알까? 뭔 말이야?
몰라, 질러봤어.
<laughs>
원래 개소리 다 하는 거야.
얘가 생명체. <laughs>
어, 쏘리, 쏘리, 쏘리.
아니, 나는 날 보면은 그 시간이야.
음.
난, 나는 전혀 안 보여, 아예. 여기, 난 머리까지만.
아니, 여기까지만 나오는데도
그치?
그러니까.
극혐이야. 뭔가 별로야.
짠.
짠. <clears throat> 왜 갑자기? 뭐 있냐?
타.
야, 나 이제 파이팅 넘쳤어. 나 한번 신나게 놀아도 되겠니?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가자.
가자.
지간아, 너 술이야? 왜 너도 한 잔 해?
색깔이 물 여기 있어요, 애기야. 오케이, 애기야. 굿.
좋아. 삼겹살이랑 냄새가 달라. 미쳤다, 진짜.
이거 알지? 조금 엄청나게 좀 익었을 때 딱 뒤집어야 되는 거?
어, 알지.
음, 음. 기다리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자, 이제 한 점에 한 잔이다.
알았어, 가자.
알지?
가자!
한 점에 한 잔. 야, 근데 우리 뭐 했는데 벌써 세 병 마셨어?
응?
우리 먹은 거 같지도 않은데?
까, 까줄 수 있겠니?
어.
사람 많잖아. 한 잔씩 하면 금방이지.
여기에. 대박, 대박. 이렇게
어, 맛있겠다.
됐다. 좀 있다.
응.
맛있겠다. 빨리 먹자. 밥 타올 끓이면 점점 부대찌개.
원래 그래. 어, 그 맛이야.
뭐?
그게 맛있는 거야.
여기다 라면 넣어도 돼.
갑자기?
맞아. 졸라 맛있을 것 같은데?
육개장 있어요, 여기.
맛있겠는데?
가야겠네.
육개장 컵라면 두 개 있어, 안에. 물 넣고 끓이면 되지.
음, 그래, 그래자.
어, 그러네.
국물 한번 먹어볼까?
이거 또 하면 또 진짜 부대찌개인데?
야, 진짜 부대찌개야, 씨.
어때?
뭐야?
진짜 존나 부대찌개 맛이지?
먹어봐. 너 국물 한번 먹어봐. 국물 조금만 먹어봐. 당황스럽게 진짜 부대찌개 맛이 나. 나 당황했어, 지금. 왜 부대찌개 맛이 나냐?
왜 그런 줄 알아?
몰라.
이것저것 다 넣어서 그래.
우와. 너 너무 좋아.
그 약간 좀 탄맛이랑
이 맛을 원했어, 나는.
이게 또 조미료 맛을 톡톡히 했지. 뭐해?
한번 돌려야 돼.
야.
셰프요.
셰프. 오지게 맛있고요.
야, 만약에 저기에 올라왔는데 좀 내 친구가 쪽팔리다 하면 그런 거 좀 잘라줘라.
어, 뭐야, 꺼내놨어?
라면 하나 놔야겠다. 빼놨지. <laughs> 자.
두 개 다 버려.
아직도 찍어?
응.
물, 물, 물.
이거 앞접시, 앞접시.
어, 나 있는데?
물 넣는다?
물 넣어야지.
물 좀 넣어야지.
오, 진짜 맛있다.
어떻지?
이 앞접시, 어. 어, 그거야.
자, 이제 남은 김치 꺼내자.
이거 면이 그거니까.
한두 번이야?
그러니까.
이 느낌 알지?
가라앉았어, 씨, 뭐야, 어떡해! 야, 존나, 야, 전화 좀 해줘.
야,
야, 이거 어떡해.
어.
왜 이렇게 빠졌어?
몰라.
그러니까.
어, 뭐야.
야, 심한데?
곧 휠로 가겠는데?
<laughs> 야, 큰일 났다. 야, 대리 어떻게 부르냐?
옆에가 찢어졌네, 옆에가.
진짜 졸라 빠졌다.
옆에? 어디, 어디가 찢어진 거야?
그래.
옆에가 찢어졌어.
아, 여기야.
아, 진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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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거 안 돼, 이거.
여기 보이잖아.
어디?
야, 스페어도 없잖아.
씨, 그러네. 여기가 여기네. 없어.
견인 불러야겠네.
견이 불러야겠네. 어떡해.
내일 견인 불러서 타이어집 가서 저 교체를 해야 돼.
전화 일단 한번 해봐.
아침에 일어나서?
아, 아침에 일어나서 교체를 해야 돼.
아이씨.
안 돼, 안 돼. 자고 가라. 사무실 가서 자고 가라.
아.